배뇨 증상과 정신과적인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 뭐 자꾸 화장실 가고 싶죠. 그리고 이제 소변 볼 때 불쾌하고 아랫배가 좀 뻐근하고 늘 뭔가 이렇게 불편함, 또 심지어는 통증을 느끼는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죠. 배뇨 증상 내지는 방광 통증이 동반되어 있을 때 이게 정신과적인 문제와 결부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흔하게는 우울감이라든지 불안함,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정말로 이렇게 막 극한 어떤 공포를 느끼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panic disorder라고 하는 공황장애를 느끼는 경우도 있고, 자살 시도를 실제로 고민하고 그걸 행동으로 옮겼던 분들도 있다는 겁니다. 저희 용어로는 그러니까 self management intervention이라고 해서 자기 스스로 이러한 심리적인 문제를 관리하고 개입해서 치료하는 거를 권유드리곤 하거든요. 요가나 명상처럼 나 스스로를 이완시키고 그리고 이런 증상들을 좀 뭐랄까 둔하게 느끼게 할 수 있는 어떠한 노력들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물론 경험 있는 의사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할 거고요. 개중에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의 상담 또한 필요할 수 있다. 이 정도는 그래도 알고 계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요즘 진료를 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경우에는 정말 조심스럽게 뭐 간단하게는 이렇게 명상 같은 것도 권유해 드리기도 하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의 그런 consult를 의뢰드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오해나 불편함이 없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오늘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정신적으로 조금 힘드실 때는 막 위축되지 말고 오히려 물을 많이 마셔가지고 나는 뭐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물이 예, 비난을 하는 거예요.
아, 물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물에다가, 야, 그게 좋은 방법일지는 그 우리 정신이군이라든지 그런 분들한테 여쭤보면 도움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치료 방법이 될 수 있는지.
<laughs> 아니, 남성의 경우에 그 한평생 계속 똑같은 바위에다가 오줌을 싸면은 그 오줌 때문에 구멍을 뚫거나 이렇게 홈을 만들거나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왜요?
아니 그러니까 물 왜 바위에 떨어지는 물도 이렇게 구멍을 낼 수 있다고 하잖아요.
우리 제 셋째가 아들인데 그 아들한테 이제 태어나면 바위를 하나 선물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야, 너는 평생 이 바위에 구멍을 만드는 게 너의 역할이다.
구멍까지는 아니라도 이게 홈 정도는 이렇게 팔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한 곳에 집중적으로 소변을 보면은.
정신과 치료가 필요합니다.